일곱 번째는 파포홀로 구십 도 급격히 꺾여진 좌 dogleg이 있어 깊은 계곡을 넘겨쳐야 하는 홀입니다. 지금 파포홀인데요. 이백칠십사 미터예요. 근데 강동원 선수 어떻게 one on 가시나요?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Good shot! 돌아와야 되는데요. 어, 들어왔어요. Nice. One on은 실패하셨지만 너무 잘 가셨네요.
그러니까요. 방향을 괜히 틀었네요.
네.
오늘 되는 게 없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충분히 버디는 가능하시니까요.
네.
네, 버디 응원하겠습니다. 서채영 선수 티샷 해주세요.
아, one on.
한마디 크게 해주세요. 그,
One on 하세요. 네?
네?
대꾸 좀 해주세요.
Good shot. 괜찮죠?
도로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도로까지 안 갈 것 같은데요?
같은 편이십니까?
짧아. 아이고.
아니, 저는 안 갈 것 같아서. 서채영 선수 오십육 미터 세컨 샷을 남겨두셨는데 그린 한번 보세요. 잘 세워야겠죠? 네, nice on.
아, 대단하시네요. 대단. 대단하십니다.
와!
아,
잘 갔습니다. 삼 미터.
좋습니다.
<laughs> 아, 강동원 선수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졌어요. 네.
이번에 여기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만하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강동원 선수 이십구 미터 세컨 샷입니다. 이번에 잘 치셔야 할 텐데요. 우측. 나이스. 그만. 네.
아이고.
<laughs> 버디.
Very good shot.
<laughs> 나이스 버디. 와, 잘하셨어요. 이번에 서채영 선수가 버디만 안 한다면 또 가능성이 있죠.
네. 아수라 발발타.
<laughs> 뭐, 뭐, 뭐라고요?
아수라 발발타.
그게 뭐예요?
네? 그냥 기도했습니다. 안 들어가게.
아, 네. 욕 아니죠, 그거?
아수라 발발.
<laughs> 네. 근데 서채영 선수는 삼 미터인데 내리막 이 미터가 있어서 쉽지 않습니다.
어, 센, 센 거 아닙니까, 이거?
Nice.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시네.
<laughs>
대단하시네. 졌습니다.
Nice 버디! <laughs>
이제 이번에 실력이, 아, 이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어떻게, 어떻게.
아.
와, 삼 언더파.
아니, 강동원 선수도 지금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근데 <laughs> 서채영 선수 삼 언더파 대단한데요?
대단하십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분 플레이를 하시겠다고 했는데 어, 이건 한 오 언더파 갈 것 같은데요?
아니, 옆, 이렇게, 이렇게 저한테 구찌를 넣으신다고 하는데 더 집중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네.
<laughs>
오십만 원만.
<laughs> 네, 구찌가 지금 방해가 아니라 지금 집중력을 높여줬네요.
집중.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네?
두 홀 동안?
아니, 초지일관 저는 그냥 계속 저만 떠들겠습니다. 근데 너무 잘 치시네요, 진짜.
네. 여덟 번째는 파포홀로 가파른 내리막 지형이 페어웨이 중간에 커다란 해저드가 있어 티샷이 중요한 홀입니다. 어, 이번엔 중간에 해저드가 있어서 드라이버 티샷을 못하는 홀인데요. 뒷바람이 있기 때문에 조금 짧게 치시면 좋습니다. 네, 들어오고 있죠. 잘 갔습니다. 페어웨이 백사십이 미터 남겨두셨습니다. 서채영 선수도 드라이버 티샷이 안 되실 거예요. 네, 티샷 준비해 주세요.
해저드 넘겨주세요.
서채영 선수는 대답도 안 해요, 그냥. 음. <laughs>
다 듣고는 계실 겁니다. 아마.
Good shot.
러프로 가라.
<laughs> 잠깐만, 목 메이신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아니.
목이 메이셨는데? 울고 계신 거 아니죠?
아예 아닙니다.
네.
행복합니다.
<laughs> 네, 강동원 선수 세컨 샷 백사십이 미터 남았습니다.
아이고, 뒷땅.
어, 나쁘지 않은데요? 어, 화면 바뀌었고요.
아이고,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네. <laughs> 그 말 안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니에요. 솔직해야죠, 사람이.
네. 서채영 선수 백이십이 미터 세컨 샷 준비해 주세요.
아, 러프.
그 페널티 있습니다.
Good shot. Nice on.
아니, 계속 갑니까?
다 굴러가네.
볼이?
네. 또 강동원 선수가 먼저 퍼팅을 하셔야 되네요.
머니깐요.
네. <laughs> 또 제가 선생님이죠 하면 화내실 거죠?
아닙니다.
네, 선생님 보여주세요.
네.
나이스. 아, 짧았습니다. 나이스 파.
이게 잘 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네, 너무 잘 치시는 거예요.
그만하세요.
<laughs> 저, 저기. 네, 서채영 선수 버디 퍼트입니다.
아, 아깝다.
나이스 파. 네, 두 분 다 파파 하셨죠? 네, 아직까지 세 타의 차이가 있는데요. 마지막 한 홀만 남겨두었습니다.
아, 노멀이네요.
네. 서채영 선수 지금 어, 우승이 코앞에 있는데 이대로라면
네.
사 강입니다, 사 강.
우승도 아니, 사 강인데 이제 여기서 이기면은 한 경기만 하면 되니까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예민하셔.
저기 제가 진행 <laughs>
울분이. 예. 죄송합니다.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이 경기에서 이기신다면 우승까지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아, 조심스럽게 욕심을.
네.
<laughs>
이백만 원 받으면 어디에 쓰실 거예요?
오십만 원만 주세요.
네, 결승전 가시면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충분히 우승하실 것 같아요, 실력이.
네.
예.
갑자기 되게 선해지셨어요.
오, 오십만 원을 받아.
그죠? 오십만 원만?
제주도에서 왔어요.
<laughs> 아, 오실 때 비행기값 얼마였죠?
비행기 타고. 특가 이만 구천 원짜리.
아, 네. 충분히 여기서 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정도면. 강동원 선수 마지막 한 홀을 남겨두셨는데요. 세 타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파파이브라 트리플 뭐 다 가능하잖아요. 아직도 희망이 있으실까요?
알바트로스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저 아직까지 한 번도 알바트로스 본 적 없거든요.
오늘 보시는 날입니다. 네.
네, 꼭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홀은 파파이브로 좌측 언덕을 끼고 돌아가는 내리막 홀입니다. 티샷 아이피 지점이 폭이 좁아 해저드에 주의해서 플레이해야 합니다.
그냥
네, 지금 아이피 지점이 굉장히 좁아서 드라이버를 잡으시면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알바트로스 하셔야 되니까요.
벽치기 들어갑니다. 벽치기.
벽치기 하신대요.
벽치기 들어가야 되는데 열렸습니다.
어, 괜찮을까요?
한 번만 좀.
네, 괜찮습니다. 어?
아,
아, 잘 떨어졌는데 워낙 거리가 많이 나셔서 해저드에 빠지셨습니다.
거리가 나서.
서채영 선수 티샷 준비해 주세요. 서채영 선수도 지금 랜딩 지점이 굉장히 좁거든요. 그래도 드라이버를 잡습니다. Good shot.
아, 드로우가 이쁘게 열렸습니다.
네, 나이스 드로우.
잘 갔습니다. 페어웨이
그래요.
백육십육 미터 남았어요. 투온이 가능하죠? 세 번째 샷 강동원 선수 준비해 주세요. 네, 충분히 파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그죠?
아유, 너무 우측을 했네.
우측.
어휴, 바람이 세네요.
네, 괜찮습니다.
아이고.
서채영 선수 백육십육 미터 세컨 샷. 이번에 올리면 이글 찬스입니다.
아, 이거 잘 맞았는데?
네, 잘 맞았는데요?
네, 잘 안 맞은 것 같습니다.
올라갈 것 같은데요? 네, 좋아요.
네. 쇠복이 굉장히 좋아요. 쇠복이.
<laughs> 네, nice on!
네.
잘 안 맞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잘 가고 있죠?
아,
오 미터 이글 찬스. 잘 갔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제가 운이 좋네요, 오늘.
네, 저희가 지금까지 베리굿샷을 촬영하면서 이글이 나온 적은 없죠. 네, 오늘 볼 수 있을까요? 네, 강동원 선수 네 번째 샷 준비해 주세요. 나이스 어프로치. 네, 나이스 파.
저 가겠습니다.
<laughs> 네, 서채영 선수 바로 이글 퍼트 플레이 해주세요.
아, 많이 봤네요.
아, 네. 나이스 버디. 네, 결국 이글은 못 봤지만 나이스 버디. 네, 사 강 이 조의 대결 강동원 선수 이븐파, 서채영 선수 사 언더파를 기록해서 서채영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렇게 어렵게 해놓은 맵에서 사 언더파 실화인가요?
아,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아까, 아까 내가 잘 친다고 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플레이가 너무 완벽했어요.
아,
혹시 실수한 게 있었을까요?
사실 실수한 건 많았는데 잘 안 맞고 거의 다 안 맞았거든요. 근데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아, 운 때문에 우승을 했다.
네네.
강동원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강동원 선수 아쉽게 패하셨는데 오늘의 플레이 어떠셨어요?
아, 저는 만족합니다. 워낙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요. 그래도 확실히 서채영 선수가 확실히 실력이 월등하네요. 필드에서 오장 붙고 싶습니다.
네. 네, 서채영 선수 오늘 결승전에 진출을 하시게 되는데요.
네네.
지금 사 강전에서 우승하셨잖아요. 승리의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생각지는 못했는데 사 강까지 올라오니까 욕심이 나더라고요. 우승, 아니, 결승까지 올라가게 됐으니까 더 열심히 해서 꼭 일 등 하겠습니다.
네, 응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응원.
가슴은 아프지만, 네. 제가 뭐 확실하게 진 건 맞고요. 꼭 결승전에서 우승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십만 원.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정말 이렇게 스크린이든 라운드든 한번 나갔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한번 가실 거죠?
네?
한번 같이 갈까요?
핸디 다섯 개만 주세요.
오를 좋아하시네요.
네.
<laughs>
오 참. 네.
네, 오늘 멋진 대결 펼쳐주신 두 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서채영 선수는 결승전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